안녕하세요. 저는 제이예요.
찬이에요.
저희는 차얼평티비입니다.
차얼평티비입니다.
오늘 저의 리뷰는 이천이십 년형 Q five, 아, 에스큐 파이브입니다.
아우디? 형 그거 아니야.
항상 빠른 신차 소개를 위해서 열일하는 차얼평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브이육 기통 삼 점 영 twin scroll single 터보가 올라가 있습니다. 삼백사십구 마력에 오십일 토크를 뿜어내는데요.
기존의 포르쉐 파나메라를 위해서 개발된 엔진인데요. 포르쉐와 합작해서 아우디에도 들어가게 됐습니다. 또 이 차는 팔 단 팁트로닉 오토미션이 들어갔는데요. 재밌는 점은 일반 큐 파이브에는 칠 단 dual clutch가 들어갔다는 점입니다.
제 경험상으로는 S트로닉이 팁트로닉보다 살짝 더 shifting이 빨랐었던 것 같아요. 큐 파이브에는 옵션을 넣어야 되지만 에스큐 파이브에는 꽈트로가 또 기본으로 적용이 됩니다. torque vectoring을 사용해서 코너 시에 외륜에 토크를 많이 분배한다고 하는데요.
또 옵션으로 S 스포츠 패키지를 넣으면 스포츠 에어댐퍼와 differential이 들어간다고 해요.
삼백사십구 마력에 오십일 토크나 나오지만 이제까지 아우디 powertrain에는 상당히 불만이 많아서 기대는 그렇게 높지 않아요.
에스큐 파이브의 제로백 타임 같은 경우는 오 점 일 초가 나옵니다. 경쟁 차종인 X3 엠사십과 GLC 사십삼 에이엠지는 사 초대에 끊는 거에 비교하면은 참 아쉬워요.
아까 저희가 후드 안쪽도 봤었지만 전륜구동인데 세로 엔진이 들어가서 엔진이 아주 코끝으로 와 있었어요. 하지만 에스큐 파이브의 꽈트로는 후륜 bias로 돼 있어서 팔십오 퍼센트의 토크를 후륜에 전달을 해줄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또 SUV라서 큰 걱정은 되지 않습니다. 적응형 cruise control과 차선 유지 시스템, 그리고 뒷좌석 사이드 에어백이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사각지대 알람과 보행자 알람 시스템, 그리고 주차 조향 보조 시스템이 옵션으로 들어갔습니다.
지금 comfort mode로 달리고 있는데 comfort mode는 어떠니?
스포츠 SUV라는 느낌은 전혀 들지는 않아요. 조용하고 부드럽고 핸들 또한 가볍지도 않고 무겁습니다. 네, 이제 다이나믹 모드로 한번 가볼게요. 차체가 살짝 내려가고 있는 것 같아요.
Idle 알피엠도 상당히 많이 올라가요. 엔진 노이즈가 저는 BMW, 벤츠랑 또 다른 그런 감성이 있는 것 같아. 뭔가 가라라라랑 이런 느낌.
그르렁 거리면서 downshifting도 아까 comfort 있을 때보다는 어, 빠르게 되고 있습니다. 뒤에 팝콘 터지는 소리도 조금씩 나네요. downshifting 할 때. 다이나믹 모드인데도 빠르다는 느낌은 안 들어요, 솔직히.
turbo lag 줄이는데 기술을 많이 쏟아 부었는데도 이 알피엠 쳐주는 거를 왜 이렇게 답답하게 세팅을 할까? 아우디는.
토크가 치고 나가는 맛이 많이 없네요. 고속도로 한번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팝콘 터지는데요? 가봅시다.
와우.
와우.
네, 가속력이 느껴지고 오, 스포티하긴 하네요.
차가 빠르진 않아.
맞아요. 이게 예.
나는 내가 느끼기는 빠르진 않는데 근데 너무 <laughs> 스포티하게 가속을 하는데?
그러니까요. 근데 뭔가 어우 내가 엄청 빨리 달리고 있다 이런 느낌은 없어요.
내가 알피엠 게이지를 계속 보고 있었는데 진짜 막 멋이 막 터지는 게 한 오천 알피엠에서부터 터졌거든?
네.
그런데 그까지 가는데 너무 낑낑대는 것 같아.
음.
이삼천 알피엠에서도 보통 좀 스포티하고 퍼포먼스들 차들 보면은 클러치가 딱딱 체결되면서 뚝뚝 당겨주는 느낌, 이런 게 아우디 차는 전혀 느껴지지 않는 것 같아.
네.
그런데 오천 알피엠 넘어가니까 스포티하다. 와, 근데 이게 알에스도 아니잖아 이 차가.
네.
근데 S인데도 차가 굉장히 단단한데?
특히나 S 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가서 그런지 댐퍼가 이게 되게 단단하고 좋아요.
원래 아우디 차량들이 차량이 좀 단단하면서 그리고 날카로운 요철에 대한 필터링을 아주 잘 해주거든, 서스펜션이. 하지만 이 차량은 뭔가 포르쉐에 더 가까운 듯한 단단한 하체를 보여줘서. 그런데 아까도 코너를 살짝 돌아봤지만 코너에서 롤이 좀 있다. 차가 살짝 많이 기운다라는 느낌이 드네. 캐딜락 에스유브이를 탔을 때는 차가 울렁거렸지만 오히려 코너에서 롤은 더 많이 잡아줬거든. 근데 이 차량은 살짝 그 반대인 것 같아, 저중속에서는.
이 차의 토크는 천삼백칠십 알피엠부터 터지기는 해요. 근데 그걸 체감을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맞지. 경쟁 차종들보다 좀 더 낮은 알피엠에서 최대 토크가 터지는데 왜 이렇게 의외로 삼천 알피엠까지 힘을 못 느낄까? 엔진이 가진 파워를 traction으로 전달하는데 어, 뭔가 감성이 좀 부족하지 않나? 스포티한 감성이 부족하지 않나? 내가 아우디 조향 모듈 엄청 좋아하거든? 역시 퍼포먼스에 들어간 거는 더 단단하고 알에스 파이브에서 느꼈었던 감성을 상당히 많이 느낄 수 있다. S 모델인데.
자, 이 차는 식스 피 브레이크가 들어갔는데 형 브레이크는 어때요?
지금 이 작은 차에 식스 피스톤 브레이크가 들어갔는데 브레이크가 왜 이 모양이니? 아, 나는 내 차에 식스 피가 들어가 있잖아. 그 무거운 차를 엄청 잘 끌어안아 주거든? 근데 이 차는 내가 봤을 때 이거 페달 세팅이 잘못된 것 같아. 이 식스 피의 제동력을 느끼려면 상당히 많이 밀어 넣어줘야 되는데 페달이 퍼포먼스 매핑이 안 된 것 같아. 너는 어떻지?
저도 이게 식스 피가 들어갔는지 포 피가 들어갔는지 가물가물할 정도로 뭐 잘 잡힌다는 느낌은 없어요. 그 꾹 눌러줘서 그때 돼서야 잡히는 것 같아요.
사실 오늘 촬영 오기 전에 이 에스큐 파이브에 대해서 기대가 상당히 낮았었거든요. 사진으로 봐서도 스펙으로 봐서도 이때까지 제가 아우디 powertrain에 대한 실망감까지 더해져서 엄청 낮은 기대감을 가지고 오늘 리뷰에 임했었는데 어, 저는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데요? 저는 강추입니다. 찬아, 너는 어떠냐?
저도 생각보다 괜찮아요. 외관이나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었지만 고급차에서만 느낄 수 있는 많은 옵션들이 또 들어가지 않았나.
Driving 옵션도 상당히 탄탄했고 내부 옵션도 탄탄했어요. 하지만 페이스리프트가 절실한 모델이라는 그런 점은 또 많이 보여줬습니다. 오늘 저희 리뷰는 여기까지고 다음 리뷰에서도 이제 쭉 같이 찬이와 함께 할 거니까 같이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안녕.
안녕.